할머니가 학을 타고 왔어. 할머니가 거북이를 타고 왔어. 꿈을 꾸는데 무서운 할아버지가 칼을 들고 나한테 막 이놈 했어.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기 때부터 이렇게 좀 신기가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이 좀 어떤 조치들을 좀 해주면 좋을까요?
그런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맑은 하늘에 진짜 벼락이 내려치는 것 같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땅이 꺼지는 것 같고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우리 집에도 이런 분들이 몇몇 분이 있었어요. 갑자기 전화가 오셔서 우리 아이가요, 또 뭐 상황이 이래서요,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 신을 보는 듯하게 엄마 아빠가 느끼는 경우들이 대체적으로 그래요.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한 아이들이 엄마 내가 꿈을 꾸는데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뭐 이래 이렇대, 할머니가 학을 타고 왔어, 할머니가 거북이를 타고 왔어, 꿈을 꾸는데 무서운 할아버지가 칼을 들고 나한테 막 이놈 했어. 아니면 가만히 있다가 어 저기 누가 있잖아, 애기들이랑 같이 놀았어, 뭐 어쨌어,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어릴 때부터 이유 없이 그렇게 울어. 그냥 하늘만 보면 울고 땅만 보면 울고 지나가면 울고 밥 못 먹어서 우는 것처럼 그렇게 서럽게 울어요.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잔병치레가 너무 많은 아이들 등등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그런 아이들을 보면 부모님 입장에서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병원에 가도 이유가 없고 말을 제대로 하는 아이 같으면 뭐가 어쩌냐 저쩌냐 꼬치꼬치 깨물을 텐데, 제가 늘 항상 이야기하는 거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되는 거는요, 아이들은 흰 백지 도화지예요. 그만큼 영이 맑고 맑은 물이에요. 이런 아이들은요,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면 그 할아버지도 볼 수 있고요, 할머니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꿈에서 정말 공상과학에 나올 법한 정말 스펙타클한 이런 꿈들을 많이 꾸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아이들 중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전혀 문제없이 한 아이가 자라가 나가는 이유일 거예요. 근데 그 중에 개 중에 한두 명, 간혹가다 한 명 정도가 좀 유별난 아이들이 있기 시작하죠. 근데 제가 뭐 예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신은 태어나면서부터 머리에다 점을 찍고 태어나요. 그런 아이들은 빠져나갈 구멍 없이 인생의 평지풍파를 다 겪고 나서 그 이후에 신을 받게 되는데, 나는 어린 나이에 신을 받는 것도 너무 가슴이 아프고 부모의 입장이라 그러면 정말 저걸 어떻게 견딜까 싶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유난스럽고 무언가 눈에 띄는 행동을 하는 꿈을 꾸는 아이들, 맑은 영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런 신당에 찾아가서 수양부모를 삼아주는 게 가장 첫 번째예요.
우리가 칠성님전에 명다리를 걸어 올린다 그러잖아요. 남들보다 다른 인생을 살아야 될 아이들을 이 수양부모를 삼아주면서 새로운 부모를 삼아주면서 그 아이의 명땜을 하고 넘어간다고 얘기하잖아요. 칠성님전에 명을 팔아 올리는 이유가 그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 아이가 다른 아이들과 조금 달라서 명다리를 팔아 올림으로써 그 아이의 기운을 누그러뜨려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당이 굿을 할 때마다 그 명다리를 들고 나가서 그 아이의 기운을 지그시 지그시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발작이 일어나고 발동이 일어날 만한 부분들을 눌러주는 거예요. 혹여 정말 만에 하나 신이란 존재가 이 아이를 선택했다 하더라도 눌러주세요. 이 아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니고 그 이후에 사회생활을 하고 인생이라는 걸 겪을 수 있도록 잘 눌러주세요 하면서 명다리를 걸어 올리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굿을 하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굿을 해요. 굿을 하는데 다섯 살짜리 아이가 그 굿을 하는데 왔어. 얼마나 귀엽고 아장아장 걷는 그 모습이 얼마나 예쁘겠어요? 근데 우리가 영시를 놀면서 할머니가 이 무당 몸에 실려요. 근데 어 할머니 왔어, 할머니 왔어 이러는 거야. 깜짝 놀랬잖아요. 근데 그 아이는 너무나도 일반적인 아이였어요. 근데 부모 입장에서는 얼마나 깜짝 놀랬겠어. 그 아이가 벌써 지금 대학교 들어갔어요. 멀쩡히 잘 살아. 엄마 아빠들 그런 거 걱정 많이 안 해도 돼요. 얼마 전에 또 전화가 왔어. 막 울면서 엄마가 전화가 온 거예요. 선생님, 저희 애가 꿈을 꾸다가 저승사자를 봤나 봐요. 나를 데리러 왔다고 막 그러면서 대성통곡을 하면서 울더래. 괜찮아요. 애들은 그런 꿈 꿀 수 있고요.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러면서 얘기했거든요. 혹시 이런 걱정이 있고 이런 고민이 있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면 크게 염려는 안 하셔도 돼요. 지나가는 바람 중에 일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허나 이게 너무 크게 광풍이 부는 것 같고 또 우리 집안에 이 신의 줄이 있거나 옛날부터 절에 많이 공들이던 줄력이 있거나 또 집에 미친 사람이 있거나 정신병을 가진 사람이 있거나 혹은 집안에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집인 경우에는 한 번 더 둘러봐야 되고 한 번 더 물음을 해야 됩니다. 허나 웬만한 사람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엄마 아빠들이 막 걱정이 돼서 막 찾아볼 거라고요. 근데 크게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경험해 본 바 그렇더라고요. 정말 많은 분들을 상담해 본 결과 수양부모를 삼아서 내가 그 아이들을 잘 클 수 있도록 해놓고 또 그 아이가 잘 크는 모습을 제가 지켜본 결과 크게 문제 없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